아니다.
어이구! 나이스 올킬 세이브.
세이브
그만해.
네, 이래서 랭크전을 해야 돼.
어?
어.
재밌는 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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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위보다 재밌다니 그거는 아니지. 나 개보해줘.
낙하면 리버드.
개보해줘, 개보해줘.
그리고
나이스 기분 아무도 안 해줘. 기분 아무도 안 해줘.
개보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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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보해줘.
아무도 안 해줘. 아무도 안 해줘.
개보해줘, 개보해줘.
아니 하면 아무도 안 해줘 하면서 하기.
잘 먹겠습니다.
나이스 우리 필드스타 한 명 죽었어. 나이스 빼고 와서 피
잘 먹겠습니다.
어디 어디야?
적배클인데?
얘 쌀적 쌀적.
어.
아, 잘 먹고.
이게 브리핑이지. 조, 조, 그 조시 아니 조. 성형의 달인?
안돼 안돼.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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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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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로 해, 숫자로 해. 아, 좀 잡아라, 개새끼야!
뭐야 왜 멈춰? 아니 서든 멈춘다고.
나,
화면이 멈춰버리는데 어떻게 잡아?
나,
아니 아니 아니.
어 올라 어 사다리 사운드 사다리 사운드 사다리 사운드.
나, 나.
아니 나 멈췄어. 아니 왜 프레임 1이야?
나이스 제이님 골드에서 벽 높이기.
어이, 벽 하나도 안 느끼는 중. 평화로, 너무, 너무, 너무 평화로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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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뭐야 저거.
아니 뭐해 산타.
와.
벽 하나도 안 느끼는 중.
아니 그냥 지나가네. 절대 안 도와줘.
나이스 산타.
산타야, 내 거야, 산타야, 내 거야.
AK 데미지 왜 이래?
나이스.
아니 AK 데미지 뭐 네벌 아, 네벌 박았나 저거.
리움님 하이.
아니 아니
P40
도망가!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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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P40.
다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도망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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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니요, 어디가, 아니요, 아니요, 어디가, 어디가.
아니 뭔 센스야.
도망가!
아니요, 아니.
아니 그냥 째면 이기는데.
이거 에센스야.
어, 아니, 아니, 나 여기서 안전하게 할 건데?
아니 이러면 아니 이게 뭐가 안
어이?
이러다 헤드 이러다 헤드 이러다 헤드
해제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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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한다.
어이, 어이, 어이.
끔이 터졌다, 이거.
어, 아니야, 절대 아니야. 어?
이러다 헤드 이러다 헤드
어? 어?
대갈초만, 대갈초만 한다.
어? 나, 어, 리움님, 칼만 넘겨.
한 발, 한 발만 하면 죽는 거.
아, 칼빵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애매하게 남아있어가지고, 아.
어, 나
매점
어, 피스나 내 거.
내려가.
파괴해버릴게.
피스나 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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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했어, 참, 아,
어. 무조건 갈문, 무조건 갈문, 무조건.
어,
아니, 갈모, 아니, 갈, 아, 아, 갈모.
이게 뭐야.
대부.
아, 필! 담배 필! 내일 앞으로 골드에서 인정받아야 돼.
이거 제재미 아니야.
간다.
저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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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패스.
세랑 뭐 생클.
하나 통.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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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야, 뒤에 있어, 뒤에 있다, 뒤에 있다! 가자, 산타야.
아니야 아니야.
쫓아와요, 쫓아와 멈춰.
나, 나 이거 통 막히면 나 자살해. 저번에 자살됐잖아.
아야, 앞에 있다. 아, 왜 자꾸 나만 죽여! 아야, 뒤치기 있다.
아니 우리 상부 안 와.
삼거리, 삼거리 패스.
아씨. Nice, 1 kill 7 death.
버스 중.
Nice. 역시 랭크전 쉽다.
어.
사람이 아니야.
역시 랭크전 쉬워. 계속, 아 잠시만, 라플 중에 뭐 좋은 거 없나?
아, 야, 야.
나이스 하나 더 피고 피고.
이나, 이나 공전, 어,
이거 아니야, 창문 깨는 보. 야, 야, 기지 4명, 기지 4명, 뭐야, 이거!
하나짜리.
언더 밀어요, 언더 밀어요.
어, 언더, 언더.
나이스, 언더 하나 더요. 나이스, 언더 다짜.
너, 꼴등 제니.
하루 종일 꼴등하게.
올라온 적이 없어.
이거.
아, 씨발,
피셔도 있는데.
아니, 삐오레 뭐야?
라커! 아, 라커란다. 체크, nice.
삐오레, 삐오레.
Nice, under 드디어 짤. 와, 씨발놈, 이거.
나이스 보이.
아야, 바탕화면 좀 챙겼다, 씨발. 아.
아까부터 폭 맞고 자꾸 왜 죽어?
그치?
시각설.
잠깐만, 어, 어머, 어머, 어머.
너, 너 무적설, 너
뭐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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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둘 사이가 있어.
무적설, 무적설.
둘 다 사이가. A, A 둘 다 사이가.
오케이, 버러지들.
무적설, 무적설.
에이.
어, 뭐야, 뭐야.
어, 야, 여기 사람, 사람!
아, 뭐야, 뭐야, 이거. 나이스. 내가 먼저 죽을게.
정, 정면 봐야 돼.
오케이, 내가 먼저
사운드.
왔다, 왔다, 왔다.
죽을게. 나이스, 내가 먼저
아,
저,
죽을게.
나이스.
저 여기 있길 잘했노?
갈게, 갈게, 갈게. 남자 갈게.
돈머클.
아니라는 거 보여줘, 아니라는 거 보여줘.
응.
보여줬어.
나
나이스 아니라는 거 보여줄게. 언더 있다.
이름도 없애줘. 이름도 없애줘. 이름도 없애줘. 이름도 없애줘.
언더도 안 보고 A도 안 보고 뭐 하는 거야 이거.
적배짤, 적배짤.
반피 셋, 반피 셋, 반피 세 명. 세 명? 아니야, 두 명 반, 아, 반피 두 명.
반피 3명. 반포자이.
뭐야, 아니, 뭐야.
적배짤, 적배짤.
얘 둘 다 반피, 둘 다 반피.
얘,
저대장에서 터졌어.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먼저 할게. 씨발!
권 두 대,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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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얘, 나, 우리 농구장이었어.
자.
뒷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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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길. 아니, 뒷길.
나이스.
아니, 뒷길.
나.
뒷길! 뒷길 사람 있다.
아니. 뒷길 있다니까 절대 안 봐.
아, 아니, 아니, 아니야. 보고 있었어. 뭔 소리야, 보고 있었어.
의심하고 농구 봤잖아.
아, 뭔 소리.
그러니까 간 거야.
아니, 아니, 한 명은 뒷길이라 했고, 한 명은 농구에 있다고 했잖아.
조용 조용.
미, 나이스.
아니
게임 시작됐어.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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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했다 했어.
쌀먹이 다운. 도비 다운 도비 다운.
산타가.
나 농구하기 싫어.
근데 이거 사운드 듣고 말한 걸 먼저 들어야지.
아니 뭐야 언더필 언더필.
아니 언더
언더?
뭔 소리야, 언더를
뚫리면 어떡해.
언
내가 찔렀는데 어떻게 언더가 뚫려?
아 언더를 그 내리막 내리막.
너 벌
오 씨발 언더 폭 갈 뻔.
아, 뭐야, 우리 팀이네.
너 벌레야?
아니 언더 씨발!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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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이 삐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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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설대. 삐설대.
아니 아 진짜 얘가 나 나 왜 죽어야 돼?
삐설대에서 올라간다.
저, 아, 아, 필! 아니, 씨.
아니 나 왜 뒤져야 돼?
나 그거 한
아니, 1인분 좀 해줘. 아.
아니 아니 님도 해.
아, 무슨 오버대시, 씨발, 말이 많아.
우리 우리
조용 다 도찐 개찐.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A 다 버렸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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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 아 내가 보여줄게 씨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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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안 쏘다가 갑자기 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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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도경 아 진짜 죽여버려. 아 도경이 도경이한테 안 맞았다.
아, 비 박, 비 방박살. 나 피 구야.
하나 쟤 필.
아, 야, 방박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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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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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짜다.
삐설대 삐설대 피시 피시 설설 설설
아니 아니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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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필 설치한 얘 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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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우리 팀 말도 안 되는 막서라고.
뒤치기 못해.
미안, 미안. 근데 나 방박살 마, 말은 했는데, 이거, 미안.
음.
야, 지른애 카.
뭐
나 안 할래. 내리막 스나.
내리막 사다리 사운드. 아니 아니 쟤 뭐야? 아니 상대 농구장 뭐야?
제짐 돌격 제짐 돌격.
농구장 농구장 농구장에 피치 농구장에
아야,
필 필에
아야, 아야, 봐주면서
농구장 농구장
필에 농구
돌격을 해야지. 씨발, 안 보고 있는데 돌격을 하고. 던질게.
아 미안 미안 이거 어쩔 수 없었어.
던질게, 던질게.
돌았고 삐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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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 삐칠 낚시
디디디디디디디.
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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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삐
Wow shit.
아니, 우리 이런 거 모르노. 비칠이 어딘지를 모르노, 씨발.
아니 어딘지
아야, 에방, 에방 질러도 돼? 마지막이니까 묶고 지를게.
아니 강의 포지 강의 검색을 한 번도 안 해놓고 강의 그런 거 없던데 이러고
그냥 그냥 풀지 사진만 봐도 아는데
아니, 나 에방 지른다. 진짜 빨리 말해. 말리, 말리려면 지금 말려.
질러 질러
지면
나,
질러.
지면 제명.
아야, 아,
하단 구단
두명 세 명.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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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질러라고 따지고 있는데 안 질러.
아니, 아니, 포카, 포카다 떨어졌어. 야, 방금 언더, 방금 언더.
아니 얘들아 이거 이거 언더 봐야 돼.
어, 언더 보고 있어 언더 보고 있어.
방금 언더였어, 언더. 방금 언더였어.
그 언더 보고 있어 하긴.
아니 에방 죽인 다음에 어디 가서 또 에방 에방 에방
언더 짤, 언더 짤.
A 두 개
아니, 아니, 이거.
거긴 언 거긴
있다.
에방 에방
언더가 아닌.
아니.
자, 레방자! 이게 나야, 이게 나야.
나이스.
적배, 적배, 적배. 아, 적배 비배! 나이스 브리핑.
이거 괜히 우리 팀 말리게 하고 킬먹기.
아니, 아니, 1인분, 아니, 1인분 좀.
예.
아.
에방 에방 지른다 해서 두 명 잡았는데 에롱 아무 아무것도 없어.
나 혼자 다 해.
아니, 아니, 지르다가 떨어졌다고.
않을까? 조금만 생각하면 될 텐데. 야 라커 패스 없어. 라커 패스 라커 패스.
라커패스 있어, 사기꾼이야, 사기꾼이야, 라커패스 있어. 끝.
방금 패스한 건데.
이 언더 언더 우리 언더 한번 언더 한번.
나이스. 언더 필요 없어. 우리가 언더 이제 뚫을 거야. 언더 볼 필요 없어.
어 사운드 밑에 스나 사운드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소리.
내 거야! 거-
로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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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비 로비 로 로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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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얘, 얘, 올 로비, 올 로비, 올 로비. 에이 질렀어, 에이 질렀어.
가자, 가자, 가자. 사장씨 가자, 사장씨 가자. 아, 아.
얘, 얘, 빨방, 빨방, 빨방.
근데 나 나 이거 파 이거 꼭 까야 돼.
어, 스나 없는데?
라커 패스 없어. 둘 라커 패스 하나 라커 패스 하나.
노라커 패스.
어 뭔 애들이야.
아, 씨발, 뭔 애들야!
어, 어이구.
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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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게 둘, 로게 둘, 하나 더, 하나 더. 아니야, 하나 더, 로게 하나 더 있다고, 미친놈아!
노노노노노노노.
나.
대박.
이 새끼 로, 야, 로게 내려간 새끼. 어, 로게, 다시 왔다.
어디야?
얘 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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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게.
이거 좀 개, 좀 개 좋은데 이거? 씨발.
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로게, 로게 피니시.
아니 닭 씨발 여기서 뭐해?
아니 건들고 가라고.
와, 씨발, 1인분 줘.
아니 얘 포켓 피스톨이 계속 바뀌어. 아까 반투명이었는데.
P24. 로게야, 로게야. 이거 로게야. 아이, 아이, 아이.
어,
베니포
아이, 아이, 로게로 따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까비.
노.
아, 야, 발소리 다 됐어.
예 밑에를 밑에를 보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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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아니 아니 왜 여기 와서 이거
<laughs> 존나 존나 늦게 봤어. 오케이.
나, 이거 노렸구나.
아니 이거
산타 핵 샀구나.
아니
아가고 나서 밑에 보면 어떡해. 예샷 다 맞잖아. 예샷 왜 안 맞지?
로게 짤, 로게, 아, 로게 피!
아이고 무슨 익룡의 소리가 나는데.
로게 피.
방금 로비들 로비들.
네.
어. 우리, 우리
로게,
너 나올 거지?
어디야?
너 못 참잖아.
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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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게.
나 필인데? 못 참잖아.
로게, 로게, 산타야, 로게.
어디, 어디?
산타야, 로게! 왜 빨방에 폭을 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 피딱일인데.
빨방 빨방이야 빨방이야 빨방이야. 아니 빨방에 뺐어 쟤. 알갈했어 알갈했어.
아니, 아니, 나, 나가서 보여줘, 나가서 보여줘.
아니 뭐 하냐고 형 빨방이라고.
아 나 필이라고.
아, 나가서 보여줘, 아. 나가서 보여줘.
아니 비밀에 월샷을 왜 까냐고 빨방 빠졌는데.
HP1이라고 나.
아니 상대 적배로 빠졌다니까 씨발 진짜.
오케이.
오케이 구글.
<laughs> 아니 아니 알겠는데 아니 알겠는데 적배로 빠졌다고.
오케이 일단 웃어주고. 자, 내가 어딘지 모르게.
지면 사능이.
지훈 지훈님 다.
아, 그거 내 탓 아니지. 왜 내 탓이야?
지면 고집 고집 부린 탓.
인정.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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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니야, 아니,
나이스 팔 보여줘서 맞기.
에이스 구라핑 있어 지기.
아니 나 필인데 우리 팀 씨.
나.
어, 아니 피백이었는데 구라핑 줬어.
<laughs> 아야, 나, 아니. 근데 산타야, 구라핑이 아니라 진짜 로겐 줄 알았어.
아니 아니 형.
쓰면 돼, 쓰면 돼.
아, 나, 이거, 나, 그니까 구라핑인데, 모, 진짜 몰라서 구라핑이야, 너.
아니 맞아?
그럼 말하지 말아야지.
오야 저총 뭐야? 기관지나네.
민치 에스파워.
라커 패스 다운.
라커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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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루마스톰.
나 들어가면 이렇게.
아, 아니 1kill 하면 흐름이 끊기는데?
나. 나 1kill 기계.
나이스 1kill 1death.
1kill 1death 한, 한 판당.
1kill 1death.
절대 그 이상 안 해.
언 씨발 언더 부술게 그냥.
언더 들어가기 3초 전. 언더 출발! 어, 뭐야.
언더 출발.
없는데? 언더 없어, 언더 없어.
아 출발. 멈춰 멈춰 멈춰.
언더 짤, 언더 짤.
언더 출발. 나이스 필. <laughs> 킬 끊긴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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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오케이. 아니 아니 너
어,
뒤치기 뒤치기
너 너 너.
이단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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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단설!
뒤치기 둘 뒤치기 둘
아니 너
이단설, 이단설!
뒤치기 둘이라고 뒤치기 둘 언더 언더.
이단설. 뒤치기가 어딘데?
어, 좋됐다!
아니 필 아니 필 몇 개
라커도 있는데?
나,
뺏어. 아니 필 아니 오 아니 아니 아니
와 내가 1등이야.
나이스.
아니
유리코정.
여러분 1인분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필 좀 그만 뺏어.
아.